저출생과 인구 유출로 지역이 유례없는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정부가 인구 감소 지역에는 소규모 학교라도 최소한의 교사 수를 보장하는 제도 도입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학교 소멸이 지역 소멸로까지 이어진다는 문제의식에섭니다. 보도에 진태희 기자입니다.
학령인구가 줄면서 농어촌 중심으로 학생 수 백 명 이하의 초미니 학교가 늘고 있습니다. 벌써 천백칠십사 곳으로 전국 초중고등학교 가운데 십팔 점 칠 퍼센트에 이릅니다. 올해 신입생이 아예 없는 초등학교도 강원도는 열일곱 곳, 전라남도에선 서른세 곳이 나왔습니다.
초등학교까지는 그래도 뭐 시골에 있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군 지역에 중학교 되면 또 시내로도 많이들 이제 또 배정이 돼서 가기도 하고 점점 학생이 작은, 학생 수가 적은 학교들이 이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런 학교에선 교사 수도 비례해 줄여야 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의 교사 일 인당 학생 수 수준에 맞추는 방식으로 교원 수를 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다 보니 여러 학교를 돌아다니며 수업하는 순회 교사가 배치돼 부족한 교원의 공백을 임시로 메우는 등 교육의 안정성이 떨어졌습니다. 앞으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교육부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소규모 학교라도 교원 기초정원제를 도입하기 위해 행정안전부와 협의에 나섭니다. 작은 학교라 할지라도 수업과 생활 지도뿐만 아니라 운영을 위한 기본 행정이 많아 최소한의 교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에 따른 겁니다. 또 소규모 학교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고 학교 소멸이 지역 소멸까지 이어지는 악순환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순회교사 문제 등 학습권 침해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열악해지고 있는 농산어촌 소규모 학교 학생들의 학습권에 상당히 그 도움을 줄 수 있고.
교육부는 또 학급당 학생 수가 스물여덟 명 이상인 신도시 과밀학급에도 학급당 적정 학생 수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필요한 교원을 산정해 배치할 계획입니다. 교육부는 이 같은 내용을 행안부와 논의한 뒤 오는 삼월 중장기 교원 수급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EBS뉴스 진태희입니다.